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구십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이 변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지난 십이 장과 십삼 장에서는 이 땅에서 용이 바다와 바다 모래 위에 서 있고 바다에서 나온 짐승과 땅에서 올라온 짐승, 그리고 이마와 손목에 짐승의 이름과 숫자를 받은 바로 이 짐승에게 속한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고 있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이 땅에서 하늘로 그 장면의 전환이 일어납니다. 십사 장에서는 하늘의 시온산에 어린 양이 서신 것을 요한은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십사만 사천 명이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쓰여 있다고 성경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전인 십삼 장에 나오는 이마와 손목에 짐승의 이름을 기록한 사람들과 완전하게 대조되는 사람들입니다. 땅에 있는 짐승의 이름, 이름을 받은 자들이 짐승에게 완전히 속한 자이며 그들에게 충성을 맹세한 자들이라면 이 하늘의 십사만 사천은 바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라고 사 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전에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구약 백성 전체를 상징하는 십이와 신약의 성도 전체를 상징하는 십이, 그리고 많음을 의미하는 천을 곱해서 만들어진 숫자입니다. 즉, 숫자적인 십사만 사천 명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바로 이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삼 절에 보면 그들이 새 노래를 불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새 노래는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노래라는 의미도 되지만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부르는 노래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은 이제 모든 슬픔과 고통에서 벗어났음을 의미합니다. 오늘 말씀에 속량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 값을 주고 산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 십사만 사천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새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도 이 새 노래로 노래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시편에 여러 번 새 노래로 노래하라는 명령이 나옵니다. 시편 백사십구 편 일 절 말씀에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이 새 노래 역시 하늘의 성도들이 부르는 새 노래와 같은 노래입니다.
우리는 아직 고통과 시험과 환난이 많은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하늘의 성도들이 부르는 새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까? 새 노래는 근본적으로 하늘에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을 경험한 자들이 부를 수 있는 노래입니다. 우리가 아직도 죄 많고 수많은 고통이 있는 세상 속에 있지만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또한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새 노래로 노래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찬양은 일시적인 감정이나 환경의 변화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부르는 영원한 노래의 시작이자 연장선인 것입니다. 이제 이 십사만 사천의 특징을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들은 순결한 자들입니다. 사 절에 그들은 여자들과 더불어 더럽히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자는 요한계시록에서 음녀로 표현된 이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세상 앞에 무릎 꿇지 않고 세상의 노예가 되지 않은 자들입니다. 앞에 십삼 장에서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물건을 사고 팔지 못하는 이 사건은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통과할 수가 없는 시험입니다. 세상 속에서 살았지만 세상에 물들지 않고 세상을 따라가지 않은 사람들이 바로 이 십사만 사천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세상을 쫓아 살지 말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라고 말씀하셨고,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서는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 그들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순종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자기 뜻대로 살아가던 삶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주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의 많은 고난과 훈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내 생각과 내 고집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그러한 변화가 없다면 천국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이 땅에서는 주님의 말씀에 전혀 순종하지 않다가 천국에 가면 갑자기 백 퍼센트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그런 것은 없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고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세 번째로 그들은 처음 익은 열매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열매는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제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그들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친 자들입니다. 몸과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주어진 모든 것, 그리고 생명까지도 주님을 위해 드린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천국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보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사는 것이 천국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돈만 내고 내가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돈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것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은 나 자신, 우리의 전부를 원하십니다. 주님께 온전히 헌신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사만 사천, 그들은 흠이 없고 거짓말하지 않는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을 말하는 것은 가장 가벼운 죄가 아니라 가장 무서운 죄입니다. 성경은 거짓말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우리는 거짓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거짓말을 가볍게 여기는 것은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거짓은 거짓을 낳고 더 큰 거짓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은혜가 떨어질수록 나타나는 현상은 거짓말을 별것 아닌 죄로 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은혜가 충만해질수록 내 안에 작은 거짓도 견딜 수 없게 됩니다. 흠없는 삶은 거짓을 버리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실하고 정직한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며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우리 역시 오늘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는 십사만 사천에 포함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갑니다. 구원받은 자의 분명한 정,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치시고 함께 기도하실 때 첫 번째로 구원받은 백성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두 번째로 계속해서 이어지는 가정 예배 가운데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소서. 이 두 가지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불러내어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하시고 하나님께 속한 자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구원의 감격 가운데 새 노래로 주님을 노래하게 하시며 이 땅에서 살아가며 구원받은 자의 특징이 분명히 삶에서 나타나고 보여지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